제이십구 곡. 마뗄다와 단떼는 상류 쪽을 향해 그 넷기슭을 나란히 걸어간다. 그때 번개불 같은 빛이 숲속을 스쳐간다. 음악 소리가 들리고 일곱 그루의 황금나무 같은 것이 다가온다. 그것은 일곱 개의 촛대였으며 스물네 명의 장로가 그것에 뒤따르고 이어서 네마리의 짐승과 그리포네가 이끄는 개선의 수레가 조용조용히 다가온다. 이어코 행렬이 머문다. 그렇게 말을 마치자 여인은 사랑을 하는 여인처럼 곧 또 노래 부르기 시작했다. 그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어떤 자는 태양을 우러르려고 어떤 자는 태양을 피하려고 옛날의 님프가 황폐한 숲 그늘을 경쾌하게 걸어갔듯이 여인도 냇물을 거슬러 둑을 따라 춤추듯이 걷기 시작했다. 나도 여인을 따라 여인이 잘게 걸으면 나도 잔걸음으로 따랐다. 그녀의 걸음과 내 걸음을 합쳐 백도 되기 전에 양쪽 기슭이 다같이 꺾이어 나는 동쪽을 향했다. 그 길을 얼마 가지 않았을 때 여인은 몸을 나에게로 돌리고 말했다. 자, 보고 들으세요. 순식간에 날쌘 빛이 넓은 숲의 여기저기를 한 바퀴 스쳤다. 나는 번갯불이 아닌가 했다. 하지만 번개는 번쩍하면 금방 사라지는데 이 빛은 찬란하게 빛을 더했다. 마음속으로 나는 외쳤다. 대체 이게 뭘까? 빛으로 가득 찬 대기를 뚫고 유량한 음악 소리가 들렸다. 그때 가슴 속에는 이브의 발칙스러움에 대한 의분이 솟구쳤다. 천지가 조물주에 복종하고 있을 당시 이브는 창조된 지 얼마 안 된 오직 하나의 계집이면서도 무지의 너울 밑에 머물러 있을 참을성이 없었다. 그러나 만일 이브가 유순하게 그 밑에 머물러 있어 주었던들 이처럼 형언할 수 없는 희열을 나는 아득한 옛부터 오랫동안 맛볼 수 있었을 것이다. 초조하게 이 영원한 연락의 첫 즐거움 속을 보다 큰 활약을 찾아 내가 나가고 있을 때 눈앞에 활활 타오르는 불처럼 나무 밑의 대기가 활짝 빛났다 싶자 아름다운 음악 소리는 노래소리로 바뀌었다. 아, 맑고 거룩한 시신의 아가씨들이여, 그대들을 위해 죽음도 추위도 잠 못 자는 것도 참아온 나이니 이제 그 보답을 구하지 않을 수가 없구나. 이제야말로 영감의 샘물을 나는 깃지 않을 수가 없다. 상상키도 힘든 시제를 시로 읊은 나를 우라니아여 다른 여신과 힘을 모아 도와다오. 약간 앞쪽에 일곱 그루의 황금나무 같은 것이 보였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를 그것에서부터 떼어놓은 거리에서 생긴 환각이었다. 오관을 미혹시키는 유사한 것이 사물의 특징을 그르치지 않을 정도의 거리로 접근했을 때 이성에게 재료를 나눠주는 능력이 그것이 일곱 벌의 촛대임을 가르쳐 주었다. 그리고 음악 소리 속에 호산나의 찬송가 소리가 들려왔다. 이 아름다운 장식은 위쪽 끝에서 불꽃을 품고 있었는데 맑게 갠 밤하늘의 만월보다 더 밝게 교교히 비추이고 있었다. 오랜만에 감탄한 나는 비르질리오 스승 쪽을 돌아보았다. 스승이 바라본 그 눈에도 나에 못지않은 놀라움이 떠올라 있었다. 나는 다시금 시선을 그 빛나는 부분으로 돌렸다. 촛대는 우리들 쪽을 향해 조용조용 걸어왔는데 신부의 걸음걸이도 따라갈 수 없는 느린 발걸음이었다. 여인이 나를 꾸짖었다. 왜 그대는 빛나는 외면에만 정신이 팔려 뒤따르는 이에게는 눈을 돌리지 않나요? 흰옷 입은 자들이 촛대에 인도되어 뒤따르는 것이 보였는데 그것은 이제껏 보지 못한 흰옷 차림의 모습이었다. 왼편에는 물이 반짝거렸다. 몸을 굽혀 들여다보았다면 거울처럼 나의 자반신이 비쳤을 것이다. 내를 사이에 두고 내가 촛대와 마주 섰을 때 물가에 선 나는 눈을 모았다.
불꽃이 앞으로 나가니 뒤에 남은 채색된 공기는 마치 화필로 그은 듯이 꼬리를 그었다. 그 위쪽의 대기는 태양이 만들어내는 무지개의 활과 델로스의 딸이 띠는 띠인 일곱 가닥의 색깔로 나누어졌다. 이 일곱 기폭은 내 시력이 미치지도 못하는 아득한 저편에 나부끼고 있었다. 좌우 양쪽 끝의 거리는 눈 대둥으로 대, 대개 열 발짝쯤 되는 것 같았다. 그리고 지금 말한 아름다운 하늘 아래 백합 화관을 쓴 스물네 명의 장로가 둘씩 짝을 지어 조용조용히 걸어 나왔다. 아담의 딸들 중에 하고 그들의 합창 소리가 들렸다. 그들은 복된 자로다. 그대의 아름다움 영원히 복받을지어다. 건너 기슭의 상쾌한 화초를 밟으며 선택된 무리들이 떠나가자 별이 별을 따라 하늘을 가듯이 푸른 잎사귀의 관을 쓴 네 마리의 짐승이 그 뒤에서 나타났다. 각각 여섯 개의 날개를 폈는데 생전의 아르고스의 눈도 저러했을까 싶은 눈을 그 날개 하나하나에 달고 있었다. 독자여, 그 형상을 묘사하기에 이 이상의 행을 할애할 수는 없다. 그 밖에도 쓸 것이 많으므로 이것에만 아낌없이 붓을 놀릴 수는 없다. 그러나 이 짐승이 추운 지방에서 바람과 구름을 일으켜 불덩이가 되어왔을 때의 모양은 에스겔이 보고 써놓았으니 그의 책을 읽어주오. 그의 책에도 내가 여기 쓴 대로 쓰여 있을 듯하나 오직 날개에 관해서는 난 그와 설을 달리하여 요한의 설을 채택하고 있다. 그 네 마리의 짐승으로 둘러싸인 가운데를 바퀴 둘 달린 개선의 수레가 한 마리의 그리포네에게 끌리어 왔다. 그리포네는 몸뚱이와 각각 셋이 달린 양쪽의 날개끼리 서로 닿거나 가리는 일 없이 양쪽 날개를 하늘을 향해 뻗고 있었다.
그 날개는 눈에 안 보이는 하늘 저편으로 뻗어 있었다. 머리와 날개는 금빛 독수리이고 그 나머지는 붉고 흰 사자의 씩씩한 모습이다. 이처럼 화려한 수레로 온 로마를 들끓게 한 적은 아프리카누스 때에도 아우구스투스 때에도 없었다. 태양의 수레도 이 수레에는 못 따라갈 것 같다. 옛날에 해의 수레바퀴가 그 길을 벗어났을 때 신심 깊은 테르라의 기도를 받아들여 제우스가 신비 속에서 정의의 심판을 내려 수레가 불타버린 일이 있긴 했지만 오른쪽의 바퀴 가까이 세 천사가 원을 짓고 춤을 추며 걸어왔다. 하나는 불 속에 있다면 구별도 못할 만큼 빨갛고 다른 하나는 그 뼈와 살이 녹옥으로 만들어진 것 같은 녹색이었으며 셋째 분 천사는 방금 내린 눈같이 희었다. 때로는 흰 천사가 때로는 빨간 천사가 선창을 하면 그 노랫소리에 맞추어 다른 두 천사가 걸음을 빨리 하고 또 늦추는 것이었다. 오른쪽 원 가까이서는 자줏빛 옷을 입은 네 천사가 그 중의 눈이 셋 달린 천사를 따라 축제의 춤을 즐거운 듯이 추고 있었다. 이제 말한 이 행렬의 맨 뒤에 옷차림은 다르지만 태도는 다같이 엄숙하고 점잖은 두 노인이 보였다. 하나는 만물의 영장을 위해 자연이 낳은 저 위대한 히포크라테스의 족속인 의사 같았고 다른 하나는 끝이 예리하게 번쩍이는 칼을 들고 동행과는 반대의 생각을 나타내고 있었는데 그 모습은 내를 사이에 둔 나에게까지 두려움을 느끼게 했다. 잇따라 비천한 차림을 한 네 사람의 모습이 눈에 띄었다. 그리고 그 모든 사람들의 뒤에서 날카로운 얼굴을 한 한 노인이 졸면서 걸어오는 것이 보였다. 이 일곱 명은 첫 번째의 무리들과 마찬가지로 흰 옷을 입고 있었으나 머리에는 백합을 꽂지 않고 장미 따위의 붉은 꽃을 꽂고 있었다. 멀리서 본다면 일곱 명의 눈에서부터 위는 붉게 타는 것 같이 보였으리라.
수레가 내 바로 앞에 왔을 때 우레 소리가 들렸다. 그러자 위엄 있는 이 행렬은 이제 앞으로 나갈 것을 금지당한 것 같이 선두의 촛대를 비롯하여 모두가 그 자리에 멈추어 섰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